이별의 상실감, 가족과의 갈등, 사랑하는 사람과의 오해. 사랑 때문에 아픈 적 있죠? 육아 속 부부의 다툼, 친구와의 멀어짐, 은퇴 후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는 순간들. 사랑은 우리를 빛나게 하지만 때론 깊은 고통을 안깁니다. 그 아픔을 어떻게 치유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합리주의 철학자 바리우 스피노자가 전하는 9가지 지혜로 사랑의 고통을 이해하고 치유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그의 에티카는 학생, 부모, 직장인, 은퇴자 모두에게 이성적 깨달음을 줍니다. 드라마 그냥 사랑하는 사이의 문수가 사랑의 상처를 치유한 것처럼 우리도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어요. 스피노자는 말했죠. 감정을 이해하면 고통은 줄어든다. 그는 또 썼어요. 사랑은 이성으로 치유된다. 그리고 질문했죠. 너는 사랑의 아픔을 어떻게 마주할 것인가? 이 여정 지금 시작합니다. 자, 지혜의 문을 열어봅시다. 첫째, 사랑의 본질을 이해하라. 스피노자는 썼어요. 사랑은 욕망이자 기쁨이다. 그는 또 말했죠. 사랑을 이해하면 고통이 줄어든다. 그리고 덧붙였어요. 이성은 사랑의 본질을 밝힌다. 스피노자의 합리주의는 사랑을 욕망과 기대의 감정으로 봅니다. 고통은 사랑 자체가 아니라 우리의 기대에서 온다고요. 예를 들어 연애 이별 후 왜 나를 떠났지? 아파할 때 내 기대가 너무 컸나? 이해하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애 키우는 엄마가 부부 갈등으로 왜 날 이해 안 해? 상처받을 때 내 욕망이 갈등을 키웠나? 보면 치유가 시작되죠. 은퇴 후 가족과의 거리감에 아플 때 내 사랑의 방식은 뭘까? 이해하면 평화가 찾아옵니다. 드라마 그냥 사랑하는 사이의 문수는 사랑의 본질을 깨닫고 치유했죠. 실천법. 오늘 사랑의 아픔 느낄 때 이 감정은 어떤 기대에서 왔나? 한 줄 적어보세요. 둘째, 감정을 기록하라. 스피노자는 말했어요. 감정을 기록하면 이성이 깨어난다. 그는 또 썼죠. 알아차린 감정은 우리를 덜 괴롭힌다. 그리고 덧붙였어요. 이성은 감정을 치유의 길로 이끈다. 사랑의 고통, 질투, 상실, 갈등. 은 기록하며 이성적으로 보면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애 키우는 엄마가 남편이 날 무시해 화날 때 무시당한 느낌?
적으면 감정이 정리됩니다. 학생이 연애 이별 후 다 내 탓이야 아플 때 내 감정은 상실감, 두려움. 기록하면 치유가 시작되죠. 직장인이 친구와 오해로 속상할 때 내 상처는 어디서 왔나? 적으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은퇴 후 가족과의 거리감에 왜 이렇게 멀지? 적으면 새 길이 보여요. 스피노자는 기록을 치유의 첫걸음으로 봤어요. 당신의 감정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실천법. 오늘 5분만 사랑의 고통, 화, 상실을 일기에 적고 왜 이런 걸까? 물어보세요. 셋째, 질투를 다스려라. 스피노자는 썼어요. 질투는 사랑을 흐리는 감정이다. 그는 또 말했죠. 질투는 욕망의 그림자다. 그리고 덧붙였어요. 이성으로 질투를 이해하면 자유로워진다. 질투는 사랑의 고통을 키우지만 이성으로 다스리면 치유됩니다. 예를 들어 연인이 다른 사람과 더 잘 맞아 말할 때 질투 느낄 때 내 불안은 어디서 왔나? 이해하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애 키우는 엄마가 다른 엄마는 잘해. 비교 질투할 때 내 사랑은 충분해 믿으면 치유되죠. 직장인이 친구의 성공에 질투할 때 내 가치는 나만의 것 다짐하면 자유로워집니다. 은퇴 후 자식들이 남들보다 덜해 질투할 때 내 가족은 나답다 보면 평화가 찾아옵니다. 스피노자는 질투를 이성의 빛으로 비추라고 했어요. 당신의 질투는 어떤 빛을 받을까요? 실천법. 오늘 질투 느낄 때 이 질투는 어떤 욕망에서 왔나? 적고 내 가치를 한 줄 써보세요. 넷째, 상실을 받아들이라. 스피노자는 말했어요. 고통은 삶의 일부다. 그는 또 썼죠. 상실을 받아들이면 고통이 줄어든다. 그리고 덧붙였어요. 이성은 상실을 이해의 빛으로 바꾼다. 사랑의 상실, 이별, 갈등, 거리감. 은 아프지만 받아들이면 치유됩니다. 예를 들어 애 키우는 엄마가 부부 갈등으로 우린 멀어졌어. 아플 때 이별도 삶의 일부 받아들이면 새 길이 열립니다. 학생이 연애 이별 후 다 잃었어 느낄 때 이 상실은 성장의 씨앗, 이해하면 치유되죠.
직장인이 친구와 멀어져 왜 이렇게 됐지? 아플 때 변화는 자연스러워. 받아들이면 자유로워집니다. 은퇴 후 가족과의 거리감에 왜 날 안 찾아? 아플 때 이건 삶의 흐름 보면 평화가 찾아옵니다. 드라마 나의 아저씨의 이지아는 상실을 받아들이며 치유했죠. 실천법. 오늘 상실의 아픔, 이별, 거리감, 을 적고 이건 삶의 일부 되새겨보세요. 다섯째, 이성으로 균형을 찾아라. 스피노자는 썼어요. 이성은 사랑의 길잡이다. 그는 또 말했죠. 감정의 균형은 이성에서 온다. 그리고 덧붙였어요. 이성으로 사랑을 다스리면 고통이 줄어든다. 사랑의 고통은 감정의 치우침에서 옵니다. 이성으로 균형을 찾으면 치유됩니다. 예를 들어 애 키우는 엄마가 부부 갈등으로 다 내 탓이야 화날 때 내 감정, 그의 입장, 균형 잡으면 조화가 생깁니다. 학생이 연애에서 넌 완벽해야 해 기대할 때 사람은 불완전해. 이성으로 보면 자유로워지죠. 직장인이 친구와 오해로 왜 날 배신해 느낄 때 내 기대가 컸나? 균형 잡으면 치유됩니다. 은퇴 후 가족의 왜 날 안 챙겨 원망할 때 각자의 삶이 있어. 이성으로 보면 평화로워집니다. 스피노자는 이성을 사랑의 나침반으로 봤어요. 당신의 나침반은 어디를 가리킬까요? 실천법. 오늘 사랑의 갈등 느낄 때 내 감정과 상대 입장, 균형 잡아 한 줄 써보세요. 여섯째, 타인을 존중하라. 스피노자는 말했어요. 사랑은 자유를 준다. 그는 또 썼죠. 타인을 존중하면 고통이 줄어든다. 그리고 덧붙였어요. 존중은 사랑의 균형을 만든다. 사랑의 고통은 타인을 통제하려는 욕망에서 옵니다. 존중하면 자유와 치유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애 키우는 엄마가 남편에게 왜 내 맘대로 안 해? 화낼 때 그의 방식 존중하면 갈등이 줄어듭니다. 학생이 연인에게 내 말만 들어 강요할 때 네 생각도 소중해. 존중하면 사랑이 깊어지죠. 직장인이 친구에게 너 잘못했어 비난할 때 내 입장도 이해해. 존중하면 관계가 회복됩니다. 은퇴 후 자녀에게 왜 내 말 안 들어 화낼 때 네 삶 존중하면 평화로워집니다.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의 동백은 존중으로 사랑을 키웠죠. 실천법. 오늘 사랑하는 사람에게 네 방식 존중해 말하거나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일곱째, 작은 행동을 쌓아라. 스피노자는 썼어요. 사랑은 행동으로 완성된다. 그는 또 말했죠. 작은 행동이 큰 치유를 만든다. 그리고 덧붙였어요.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라. 사랑의 고통은 작은 행동으로 치유됩니다. 매일 사랑을 실천하면 마음이 단단해집니다. 예를 들어 애 키우는 엄마가 부부 갈등 후 오늘 같이 요리할까? 제안하면 사랑이 회복됩니다. 학생이 이별 후 친구에게 잘 지내? 문자 보내면 새 관계가 싹 틉니다. 직장인이 오해한 동료에게 커피 한 잔 제안하면 신뢰가 자라죠. 은퇴 후 가족에게 주말에 같이 산책? 제안하면 사랑이 깊어집니다. 스피노자는 행동이 사랑의 씨앗이라 했어요. 당신의 씨앗은 무엇일까요? 실천법. 오늘 사랑하는 사람에게 작은 행동, 고마워 말, 문자를 실천해보세요. 여덟째, 자기 사랑을 키워라. 스피노자는 말했어요. 자기 사랑이 모든 치유의 시작이다. 그는 또 썼죠. 자신을 아끼지 않는 자는 타인을 사랑할 수 없다. 그리고 덧붙였어요. 너의 가치는 너가 정한다. 사랑의 고통은 자기 사랑 부족에서 깊어집니다. 자신을 아끼면 치유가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애 키우는 엄마가 난 부족한 엄마야 자책할 때 내 사랑은 충분해 다짐하면 치유됩니다. 학생이 이별 후 난 사랑받을 자격 없어 느낄 때 난 나를 아껴 믿으면 자유로워지죠. 직장인이 친구 갈등 후 내 탓이야 자책할 때 난 최선 다했어 위로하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은퇴 후 내 삶은 끝났어 느낄 때 난 여전히 빛나 믿으면 새 사랑이 싹 틉니다. 스피노자는 자기 사랑을 치유의 뿌리로 봤어요. 당신의 뿌리는 얼마나 단단한가요? 실천법. 오늘 거울 보고 난 충분히 사랑받을 가치 있어 한마디 해보세요. 아홉째, 공동체의 사랑을 확장하라. 스피노자는 썼어요. 사랑은 모두를 잇는다. 그는 또 말했죠. 공동체의 사랑은 고통을 치유한다. 그리고 덧붙였어요. 너의 사랑은 세상을 바꾼다. 사랑의 고통은 개인에 갇힐 때 깊어집니다. 공동체로 사랑을 확장하면 치유됩니다. 예를 들어 애 키우는 엄마가 부부 갈등 후 동네 모임에서 아이들 같이 놀자 제안하면 새 사랑이 자랍니다. 학생이 이별 후 동아리에서 다 같이 준비하자 돕는다면 공동체 사랑이 치유를 줍니다.
직장인이 동료 갈등 후 팀 이벤트 하자 제안하면 신뢰가 회복되죠. 은퇴 후 가족 갈등 후 이웃에게 정원 같이 가꿀까 제안하면 사랑이 확장됩니다. 드라마 응답하라 1988의 마을은 공동체 사랑으로 치유됐죠. 실천법. 오늘 공동체의 작은 사랑, 이웃 돕기, 모임 제안을 실천해보세요. 스피노자의 9가지 지혜, 어땠나요? 연애 이별, 육아 갈등, 가족의 거리감 속에서도 당신은 이미 사랑의 고통을 치유할 힘을 가지고 있어요. 스피노자는 말했죠. 너의 사랑은 이미 가치 있다. 그는 또 썼어요. 이성은 사랑을 치유의 빛으로 만든다. 그리고 질문했죠. 너는 어떤 사랑을 키울 것인가? 오늘 5분만 사랑의 아픔을 기록하거나 사랑하는 사람에게 따뜻한 말, 고마워 을 건네보세요. 당신의 사랑 이야기는 어떤가요? 이별 후의 치유, 가족과의 화해, 이웃과의 새 시작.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지혜의 문을 더 따뜻하게 빛냅니다. 더 많은 철학적 지혜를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지혜의 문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